어찌님들, 오늘 제가 온 이곳은 운이 좋아야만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부위가 있어요. 바로 꽃등심 중에서도 극소량만 나오는 새우살인데요. 삼십이 년 전통의 이가갈비에서 만난 이 영롱한 마블링. 어찌님들, 이건 사진부터 찍고 시작해야 해요. 오늘 이 귀한 한 점을 어떻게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는지 제가 전부 다 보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매장 한쪽에서 묵묵히 돌아가는 숙성고를 봤어요. 삼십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곳이 자리를 지킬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이렇게 고집스럽게 맛을 지켜온 사장님의 시간 덕분이 아니었을까요? 임영웅님이나 여러 방송사 제작진이 이곳을 단골로 삼은 이유도 결국 이런 보이지 않는 숙성의 시간이 증명해주는 것 같아요. 여기 밑반찬부터가 예사롭지 않아요. 사장님 장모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다는 이 정갈한 반찬들, 기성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집밥 같은 따뜻함이 느껴져서 고기 나오기 전부터 마음이 넉넉해지더라고요. 넓고 탁 트인 매장만큼이나 넉넉한 인심이 느껴져서 우리 어찌님들과 꼭 함께 오고 싶어지는 곳이에요. 장모님께서 매일 아침 직접 만드신다는데 고기의 기름진 맛을 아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. 요즘 식당들 대부분 기성품 써서 맛이 다 똑같잖아요. 여긴 반찬 하나하나의 결이 살아있어서 대접받는 기분이 확 들더라고요.
하나 등심이에요. 네네.
고기 익기 전에 반찬만으로도 밥 한 공기는 뚝딱 할 수 있을 정도니 어찌님들도 오시면 꼭 천천히 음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갈비도 원래 싸드렸어요? 네. 그러니까 그런 내용도 담아야 되니까. 아,
매장 벽면에 걸린 임영웅님 사진과 수많은 유명인 사인을 보니까 왜 여기가 왕십리의 전설인지 실감이 나네요. 매장도 워낙 넓어서 옆 사람 신경 안 쓰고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분위기예요. 한양대 근처에서 단체 모임이나 가족들끼리 오붓하게 외식할 곳 찾으신다면 이만한 곳이 없겠다 싶네요.
어쩌다.
여기선 전문가분이 직접 구워주시는 grilling 서비스가 기본이에요. 귀한 고기 타지 않게 딱 알맞게 구워주시니까 우리는 그저 즐기기만 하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입안에서 녹아내리는 새우살에 이어 이 집에서 가장 많이 나간다는 삼십이 년 전통의 돼지갈비까지 과하게 달지 않으면서도 깊은 풍미가 느껴지는 게 역시 근본이 다르구나 싶었어요. 진짜 하이라이트는 식사 후에 있어요. 주전자째 나오는 이 한방 수제차 보이세요? 황기, 계피, 대추, 생강까지 넣고 사장님이 직접 끓이신 건데 세상에나 인사동 전문 찻집에서나 맛보던 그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. 너무 맛있어서 저 몇 잔이나 마시고 결국 따로 또 싸오기까지 했잖아요. 후식 하나에도 진심을 담은 사장님의 마음이 정말 따뜻하게 느껴졌어요. 오늘 제가 느낀 이 따뜻한 온기가 우리 어찌님들께도 기분 좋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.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